저의 신곡인 저의 하나뿐인 노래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들려드리겠습니다. 퇴장할 때 정말 조심해서 퇴장하시고, 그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꼭 잠바 잘 입고 다니시고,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, 그리고 늘 행복만 가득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거운 한 주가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는 해남에서 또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<laughs> 기쁜 마음으로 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 해남에서 이렇게 너무너무
깜빡이를 켜고 오세요.